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천이십오 년 재선에 성공한 직후부터 다시 한번 무역전쟁의 깃발을 들었습니다. 그가 지난 임기 중 무역전쟁은 이기기 쉬운 전쟁이라며 자화자찬했던 구호는 이번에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세계는 그 말을 더 이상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 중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에 대해 일괄적인 보복 관세 정책을 재개했습니다. 미국은 현재 중국산 제품에 백사십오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부과하고 있으며 이에 맞서 중국도 미국산 제품에 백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적용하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은 희토류 수출 제한이라는 또 다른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통상 마찰이 아니라 사실상 서로를 겨눈 경제 전쟁에 가까운 양상입니다. 이러한 고강도 관세 장벽은 실질적으로 무역을 중단시키는 수준이며 글로벌 공급망과 외교 질서에 중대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이러한 전면전이 과연 미국의 국익에 부합하는 전략인지에 대한 회의감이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중국 역시 만만치 않은 카드들을 손에 쥐고 있으며 미국이 과거에 쌓아왔던 신뢰 자산과 동맹 관계는 이제 그 어느 때보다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번 무역 전쟁은 단순한 국가 간의 경제 분쟁을 넘어 누가 더 신뢰받을 수 있는 글로벌 리더인가를 가르는 시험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대 위에 선 미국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압박하는 데 있어 단순한 양자 간 무역 전쟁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보다 전략적인 접근을 시도했습니다. 바로 다른 국가들을 미국 쪽으로 끌어들여 중국을 고립시키는 방식입니다. 이른바 함께 중국을 제재하면 미국과의 특혜 무역을 제공하겠다는 접근이었습니다. 무역뿐만 아니라 군사, 안보, 기술 제휴까지 포함된 포괄적인 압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략은 현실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미국이 바라는 대로 움직이는 국가는 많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늘날 많은 국가들이 미국보다 중국과의 무역 비중이 더 크거나 비슷한 수준으로 확대되어 있습니다. 인도, 브라질, 인도네시아, 호주, 일본, 심지어 한국까지도 중국과의 경제적 상호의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중국은 단순한 공산주의 국가가 아니라 글로벌 공급망에서 필수적인 파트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단지 경제력의 차이가 아니라 신뢰의 문제입니다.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의 지도 아래에서 자국 중심의 거래 외교를 지속했습니다. 협력보다는 요구가 앞서고 일방적인 통보가 반복되며 동맹국들은 점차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첫 임기에서 보여준 캐나다에 대한 거친 무역 협상과 협정 철회 위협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오랜 동맹국마저 예외가 없다는 메시지는 전 세계에 명확히 전달되었습니다. 물론 중국 역시 투명하지 않은 정책 운용과 기업 통제, 기술 강제 이전 논란 등으로 많은 국가들의 경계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예측 가능한 적보다 예측 불가능한 우방이 더 위험하다는 인식이 퍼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신뢰할 수 없는 파트너로 인식되기 시작하면서 과거에 쌓아온 동맹과 외교 자산은 점차 무뎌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내세우는 중국 고립 전략은 현실성을 상실하게 됩니다. 동맹국들은 미국의 기대처럼 행동하기보다 자국의 실리를 따지는 방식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원하는 외교 블록을 형성하는 데 실패하는 사이 중국은 빈틈을 비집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역전쟁은 단순한 세율 경쟁이 아닙니다. 국가 경제의 구조와 그 사회가 감내할 수 있는 고통의 형태와 범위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이번 미중 간의 관세 전쟁에서도 이러한 구조적 차이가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중국에게 이번 무역전쟁은 수요 충격입니다. 즉 수출이 줄어들면서 기업의 매출과 고용에 타격을 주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거대한 내수시장과 국가 주도의 재정정책을 통해 일정 부분 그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부가 인프라 투자나 보조금을 통해 수요를 인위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미국은 공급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중국산 부품과 완제품에 의존해왔던 기업들은 갑작스러운 가격 인상과 물류 차질을 겪고 있으며 이는 고스란히 미국 소비자들의 부담으로 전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제조업과 유통업, 전자산업 전반에서 이러한 비용 증가가 이어지면서 인플레이션 압력까지 가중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심리적인 측면입니다. 중국은 체제 특성상 경제적 고통을 사회적으로 분산시키거나 언론 통제를 통해 집단적인 저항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개방적이고 정치적으로 분열된 사회입니다. 유권자들은 생활비 상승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기업들은 여론과 주가에 따라 빠르게 움직입니다. 이러한 구조에서는 장기적인 충격을 감내하기가 훨씬 어렵습니다. 게다가 현재 미국은 공급망의 다변화를 추진하고는 있으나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완벽한 파트너는 아직 존재하지 않습니다. 베트남, 인도, 멕시코 등이 거론되지만 규모와 인프라, 노동력의 질에서 중국을 대체하기엔 여전히 부족한 면이 많습니다. 이는 곧 트럼프 행정부가 강경책을 펴는 동안 미국 기업들과 소비자들이 가장 먼저 비용을 떠안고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미국이 처한 현실은 단순한 이기고 지는 문제를 넘어섭니다. 전략적 인내와 사회적 내구성에서 이미 중국과의 체질 차이가 드러나고 있으며 이는 장기전으로 갈수록 미국이 불리해질 수 있다는 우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단순히 통상 정책만 바꾼 것이 아닙니다. 그의 리더십은 미국의 정치, 법, 외교 시스템 전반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그 변화는 많은 동맹국에게 경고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더 이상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파트너가 아니며 제도적 기반 위에 움직이는 나라라고 보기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의 첫 임기 당시 캐나다, 독일, 일본, 한국 등 동맹국들과의 관계는 이미 여러 차례 흔들린 바 있습니다. 관세 협박과 무역협정 재협상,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 압박 등은 정치적 목적을 위한 전술로 자주 활용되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재집권 이후 이런 움직임은 더 노골적이고 더 체계적이며 더 무자비해졌습니다. 법의 지배, 언론의 자유, 독립적인 사법체계, 공정한 통계와 과학에 대한 신뢰. 이 모든 것은 미국이 전후 세계에서 누려온 글로벌 리더십의 기반이자 자산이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이 기반을 하나하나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과학기관에 대한 공격, 통계 조작 의혹, 공공연한 언론 혐오, 연방기관의 기능 축소, 심지어 이천이십일 년 의회 난입 사건을 감싸는 정당화까지 이 모든 행위는 미국이라는 국가의 정통성과 신뢰를 스스로 훼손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런 변화가 국내 문제에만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미국이 내세웠던 자유주의적 가치와 민주주의 모델은 많은 국가들의 모범이자 기준이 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트럼프 대통령의 리더십 아래에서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과의 유착을 시사하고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을 비판하는 태도를 보이며 사실상 권위주의적 리더십에 우호적인 듯한 태도까지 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동맹국들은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과거에는 미국의 요청이라면 당연히 따랐던 국가들조차 이제는 자국의 실익을 먼저 따지는 냉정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규칙이 아닌 거래를 우선시하고 제도 대신 인물 중심의 정치를 고집한다면 동맹은 점차 조건부 우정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결국 미국이 제도와 가치를 포기하고 권위와 거래의 논리로만 세계를 상대한다면 이는 중국과의 체제 경쟁에서 근본적인 열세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동맹은 공통된 이익뿐 아니라 공유된 가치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은 그 가치를 허물고 있으며 그 결과로 미국은 외교전에서도 점점 더 외로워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완벽한 상대가 아닙니다. 불투명한 정책 운영, 인권 침해, 권위주의 체제, 기술 강제 이전 등 수많은 문제점이 존재하며 세계 각국은 여전히 중국과의 관계에 있어 불신과 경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중국의 약점을 활용하려면 미국은 신뢰받는 리더로서의 자격과 안정된 내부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지금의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이끄는 미국은 그 조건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외교 전략은 동맹이 아닌 협상 카드가 되었고 가치 기반의 정책은 사라졌으며 내부적으로는 법치, 과학, 자유 언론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국가를 움직이는 기준이 제도에서 인물로 옮겨가고 있는 이 변화는 단기적으로는 강경한 지도자의 카리스마로 보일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국제사회에서 예측 가능성과 안정성을 상실하는 위험한 경로입니다. 더구나 세계는 미국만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유럽연합은 독자적 전략 자율성을 확대하고 있고 중남미와 아프리카는 미국의 요구보다 중국과의 실용적 이익을 선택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 역시 미국의 일방적 요구보다는 자국 생존과 실리를 중심에 두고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이 거래만 강조한다면 국제사회에서 고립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국가 중 하나이며 중국보다 더 많은 제도적, 문화적, 외교적 자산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산은 스스로 지키고 활용할 때에만 힘을 발휘합니다. 법의 지배, 동맹의 신뢰, 제도 중심의 리더십, 자유와 개방의 가치, 이것이야말로 미국이 중국과의 경쟁에서 앞설 수 있는 본질적인 무기입니다.
지금의 트럼프 행정부는 그 무기들을 하나하나 내려놓고 있습니다. 무역전쟁이 가져오는 외부 충격보다 더 무서운 것은 내부의 제도를 무너뜨리는 자해적 선택입니다. 강경한 구호와 고율 관세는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할 수는 있어도 진짜 승리는 신뢰와 동맹의 회복에서 비롯됩니다. 미국은 지금 중국과의 경쟁에서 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스스로 이길 수 있는 조건을 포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는 여전히 미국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그 세계가 원하는 미국은 지금 이 모습이 아닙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